삼 점 영 수메르의 출시와 함께 복각한 종려. 저는 환탑의 네메시스가 픽두를 당하고 어제 기원 시뮬레이터로 다시 한번 픽두를 당하면서 기적적인 어퍼스택의 계산으로 종려를 무사히 뽑았습니다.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했습니다. 종려가 아무리 일곱 집정관 중 한 명이자 최초의 선인이라는 설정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한다고는 하나 당연스럽게도 아쉬운 부분은 존재했습니다. 콜 라피스 파밍하다가 갑자기 꼴받아서 제작하는 영상이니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진 마시고, 말 나온 김에 바로 종려의 불편한 점 그 첫 번째, 돌파재료의 특산품 부문 콜라피스입니다. 종려를 키운 지 한참 지난 고인물들한테는 별 상관도 없는 부분이겠지만 내 영상이니까 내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일단 광석이라 따로 캐야 하는 게 거시기입니다. 물론 종려의 돌파재료로 캐는 이상 종려가 있다는 것이 전제이니 그렇게 빡세지만은 않지만 빡치기는 합니다. 그리고 리월 전역에 퍼져있는 주제에 몰려있지가 않아요. 띄엄띄엄 한 개씩 두 개씩 있는 게 파밍 효율이 아주 똥입니다. 다른 선인 관련 친구들, 소, 가무, 신학처럼 청심을 먹었으면 어땠을까요? 그건 그거대로 좀 거지 같긴 한데 어째 콜라피스를 캐고 있자니 그게 더 나아 보입니다. 종려의 불편한 점, 그 두 번째, 종려를 딜러로 활용하겠다면 호마의 지팡이나 관홍의 창 등으로 선택하면 됩니다만 이번에 이야기할 주제는 흑술창과 페보창입니다. 확실하게 뭐가 낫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. 일장일단이 너무 확실한 친구들이거든요. 흑술창의 경우에는 성유물로 원충을 크게 챙겨야 하는 대신 확실하게 강력한 보호막을 제공할 수 있고, 반대로 페보창은 보호막이 흑술보다 덜한 대신 깔쌈한 원소 수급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혹자는 무조건 흑술창을 추천한다고 말하고 혹자는 페보창이 무난한 선택이라 말합니다. 페보창을 고르더라도 종려의 보호막이 워낙 강력한 탓에 굳이 흑술창이 아니어도 충분히 강한 보호막을 두를 수 있어서 쉴드가 깨질 일이 별로 없다고 하는데, 또 여기에는 만에 하나 그리해서 쉴드가 열에 한 번이라도 깨진다면 종려가 제공하는 내성 감소까지 사라져 딜 로스로 이어진다는 반박이 존재합니다. 나아가서는 서포터인 종려가 궁극기를 쓰는 그 시간 자체도 딜 로스라고 주장하는 이들까지 생겼죠. 정보를 수집해야 하는 뉴비 입장에서는 뭐 어쩌라는 건가 싶어요. 물론 저는 로자리아한테 페보창을 줘야 했기에 흑술창 외에 다른 선택지가 존재하지 않았지만요. 뭐 세 번째로는 이 종려가 생성하는 기둥, 암주, 여러가지로 뭐 길막을 한다던가 설치형 스킬을 파괴한다던가 투사체가 막힌다던가 한다는데 아야토를 사용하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만드는 영상인데 제가 느낀 걸 이야기해야 진정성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 부분은 직접 사용하면서 느끼시고, 지금까지 어거지로 짜낸 종려의 단점들이었습니다. 지금 실시간으로 파밍하면서 생각하는 건데 콜 라피스는 개새끼가 맞습니다.